늙은 경찰. 무스다 노순사는 문득 멈춰서서 발밑을 바라보았다. 누런 각등 불빛 속에서 뭔가 반짝하고 황금색으로 빛나는 물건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이다. 노순사는 각등을 바닥에 내려놓았다. 외투의 두건을 벗고 고요하게 잠든 한밤중 별장지대의 인기척에 귀를 기울였다. 이윽고 장갑을 낀 채로 외투 안쪽 주머니를 뒤져서 불안한 손길로 낡은 안경을 쓰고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은 금종이를 만 피우다 버린 담배꽁초를 짧은 동판에 구부러진 끝부분에 끼워 끝까지 다 피우고 남은 담배꽁초였다. 주변에 담배재가 흩어져 있는 것을 보니 조금 전에 던져버린 것 같았다. 그러나 담뱃불은 완전히 꺼져 있었다. 아마도 차가운 땅의 습기를 빨아들인 것 같다. 무스다 순사는 조금 실망을 한 듯 힘 빠진 손길로 낡은 안경을 벗었다. 걱정할 것은 없군. 이렇게 중얼거리며 다시 한번 어둠 속을 살펴보았다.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담배꽁초를 진흙이 묻은 구두로 밟아 뭉개고 담뱃불이 꺼진 것을 확인하고서는 낡은 안경을 다시 집어넣고 외투의 두건을 머리 위로 쓰고 다시 각등을 집어들고 뚜벅뚜벅 걸어가기 시작했다. 조금 졸려하면서. 이로써 그는 몇 캐럿의 다이아몬드에도 뒤지지 않는 엄청난 행운을 밟아 뭉개버렸다. 금종이 담배를. 그런 식으로 피는 인간이 어떤 종류의 인간일지 생각을 했었다면, 그리고 그런 종류의 인간이 이런 한밤중 별장지대에 이유도 없이 온 것은 아닐 것이라고 그때 조금만 생각을 해보았다면 그는 일생일대의 행운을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이미 오십을 넘겼는데도 부장 승진도 못한 늙은 경찰 무스다 순사는 이렇게 순찰을 계속하면서 이렇다 할 만한 공적도 과실도 없는 평범한 그의 순사 생애를 몇 번이나 되풀이하면서 다시 생각해 보았는지 알 수가 없었다. 사건이 생길 때마다 이런 일은 적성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벌벌 떨면서도 그저 병든 아내와 아이들이 귀여워서 결심도 못하고 사직도 하지 못한 그의 비참한 운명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
그러므로 최근 영전한 전 서장 덕분에 도쿄 교외 평화로운 별장지가 된 이 K마을의 주재소로 오게 되었고 담당 구역에 사는 저명한 사람들로부터 뇌물을 받아 겨우 여유를 가지게 된 것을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를 그 순찰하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이 지역에 아무 일도 없기를 얼마나 정성을 담아 기도하고 있는지를, 그리고 이것이 도둑 한 명조차 잡은 적 없는 무능한 그의 마음속에 단 하나의 슬픈 바람이라는 것을 그 스스로가 몇 번이나 자각했는지를 모른다. 그러나 무스다 순사는 채 스무 걸음도 걷기도 전에 조금 전 밟아뭉갠 기묘한 담배꽁초의 일은 완전히 잊어버렸다. 둥그런 등을 한층 더 둥글게 말고 외투의 두건을 깊이 눌러내리고는 어스름한 각등 불빛 속에서 끝없이 이어진 콘크리트 벽이나 벽돌벽 그리고 산 울타리 사이를 뚜벅뚜벅 걸어갔다. 춥고 차가운 별이 뜬 밤이었다. 그 다음 날 아침 그가 밟아뭉갠 행운이 얼마나 큰 아군으로 그의 머리 위로 떨어졌는지. 그의 담당 구역에서도 굴지의 부호로 불리는 구라카와 남작 별장에 이인조 강도가 들어와서 젊고 아름다운 부인과 하인을 교살했다. 그리고 서생 한 명에게 중상을 입히고 부인 소유의 귀금속 보석류와 현금 약 이백 엔을 빼앗고 도주했다. 그리고 날이 밝을 때까지 떨고 있던 부엌 일하는 하인에 의해 분서까지 보고되었다. 악행이 일어난 추정 시간은 무스다 순사의 순찰 시각과 맞아떨어졌다. 순찰 중 이상이 없었나라고 전화 문의가 왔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네라고 대답한 그는 바로 K 주둔소에서 일, 이 정도 떨어진 K 분서로 불려갔다. 거기서 야근 중인 법학사 분서장에게 눈이 빠질 정도로 질책을 받아야만 했다. 그리고 병문안도 가지도 마라. 너 같은 인간이 현장에 가보아야 도움도 되지 않는다. 여기서 전화나 받아라. 이렇게 사원 앞에서 매도당했던 것이다. 서장 이하 전원이 출동한 뒤 텅 빈 사무실 한가운데 큰 화로 쪽으로 의자를 당겨 앉은 무스다 순사는 창백해진 얼굴로 끊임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전화가 걸려올 때마다 콧물을 훌쩍거리며 일어섰다. 그 전화를 본서로 연결하는 사이 화를 당한 젊은 남자 구라카와는 옛 친구인 어느 나라 대사를 맞이하러 고베까지 가서 부재 중이었다.
범인은 둘 다 검은 복장에 복면을 쓴 전문 강도 같았다. 구라카와 저택의 뒷문 콘크리트 벽을 넘어왔을 때 전화선을 절단했다. 방갈로풍의 이 층 창문을 조그마하게 뚫어서 열쇠를 열고 몰래 들어왔고 부인과 하인은 잠든 위치에서 교살되었다. 중상을 입은 서생이 얼마 안 있어 사망했다. 광에 숨어서 벌벌 떨고 있던 부엌 하인이 날이 밝기를 기다렸다가 옆집에서 분서로 전화를 걸었다. 그 이외의 사실은 일절 알 수가 없다. 그는 하얀 서리가 내린 들판과 비상 소집된 순사들이 집에서 직접 현장으로 가는 모습을 떠올렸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무능한 자신을 원망하거나 조소하고 있는 얼굴까지 상상했다. 그리고 사건이 만일 미궁에 빠진다면 당연히 자신이 처할 운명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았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뻔한 이야기였다. 무스다 순사는 주머니에서 작두 콩깍지 모양의 담뱃대를 꺼내 가루담배를 한 모금 피웠다. 단념하고 될 대로 되라는 마음으로 담배 한 모금을 피우는 동안 자기도 모르게 숨이 막혀서 콜록콜록 기침을 했다. 아무리 그래도 안타까운 것은 자신의 담당 구역인데도 피해자에게 병문안을 가지 못하는 것이었다. 항상 그의 늙은 몸을 동정하고 여러 가지로 질문하고 위로한 뒤에 남편이 멋대로 집을 비우기 때문에 잘 부탁드려요 하고 말하면서 많은 신경을 써주었던 아름다운 부인. 그녀의 영전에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서 마음속 깊이 사죄의 절을 올리고 싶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새로운 단서, 아니 조금의 실말이라도 좋으니까 부엌 가녀에게 말하도록 해서 서장의 심기를 풀어주고 싶다. 지금의 불명예를 씻고 싶다. 잠깐 이런 생각만을 하면서 또다시 생각에 잠겼다. 그렇지만 지금으로서는 역부족이었다. 그는 이렇게 누구를 원망할 힘도 없어진 자신의 모습을 재가 되기 일보 직전인 화로의 청색 불빛 속에서 발견했다. 그리고 그의 눈 속에서 일렁거리는 것은 마르고 연약해진 그의 아내와 그 주변을 뛰어다니거나 기어다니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뿐이었다.
그는 환영이 보이자 눈을 꽉 감았다. 그러자 조금 전부터 괴어있던 미지근한 눈물이 뚝뚝 화로의 재 속으로 떨어졌다. 눈물 한 방울이 사라진 숯불 위로 떨어졌는지 치직하고 소리를 냈다. 그 소리를 듣고 있으니 또다시 새로운 눈물이 흘러내렸고 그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이런 일을 생각하는 동안 어느샌가 시간이 흘렀다. 그의 뒤로 궤종시계가 한 시를 울리고 조금 지나자 비상경계선을 치러 나갔던 동료 두세 명이 되돌아왔다. 어, 졸리다 졸려. 아무리 말해봐도 풋내기 서장이라 어쩔 수 없네. 제일 비상경계선이라고 해도 너무 늦은 것 아니냐고. 청년의 등을 내보낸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에이, 뭘 또 그렇게까지 말을 해. 뭐 덕분에 헛수고가 없어졌잖아. 지문도 없다고 하잖아. 어, 지금쯤 놈들은 천리 밖에서 낮잠이나 자고 있겠지. <laughs> 제대로 해냈는데. 그렇게 말하는 사이 고참인 그가 있는 것을 알아채고 당황해서 경례하고는 대검을 빼냈다. 그리고 그대로 각자 의자에 앉아서 잠잠히 입을 다물었다. 그들은 무스다 순사가 최근 서장한테 혼난 것을 알고 있는 듯했다. 무스다 순사는 이미 현장의 모습을 들을 용기조차 들지 않았다. 단지 무능의 표본같이 화로 옆에 구경거리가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힘없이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그로부터 만 일 년이 지났다. 무스다 순사는 예상대로 그 해에 해고되었다. 그래도 받을 것은 받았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여러 연고를 찾아 헤맨 결과 이 개월 전부터 시외 제작 공장의 수위로 고용되었다. 물론 봉급은 적었고 야근도 있었지만 경비와 접수를 겸한 단순한 일이었다. 그리고 순찰구역도 아주 좁아서 뚱뚱한 무스다 노인에게는 오히려 극락처럼 느껴졌다. 그는 매일 정오 휴식 시간이 되면 회사 사무실로 돌아와서 신문 연재물을 읽는 것이 더할 나위 없는 즐거움이었다. 조심하면서 움츠러든 채로 그 어떤 화려함도 없는 생애를 보내온 그는 소설이나 고단 속에 나오는 불쌍하고 가련한 운명의 주인공에게 온몸으로 동정을 보냈다. 동시에 그런 사람들이 정의의 힘으로 구원되는 이야기를 자기 일처럼 전력을 다해 읽어갔던 것이다.
특히 세상 속에서 밑바닥 같은 온화한 인간이 생각지도 못한 행운을 얻어서 하느님으로부터 상을 받는 장면을 마주하면 그는 사람들에게 들키는 것이 두려운 사람처럼 살며시 낡은 안경을 닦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읽고는 사람들 모르게 한숨을 쉬었다. 그러는 사이 이삼 일 전의 일이다. 문득 눈에 띈 사회면 머릿기사를 아무 생각 없이 읽다가 그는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아서 낡은 안경을 고쳤었다. 취직 활동을 하느라고 잊고 있었고 이미 옛날에 범인이 붙잡혔다고 생각했던 일 년 전 K마을 강도 살인범 두 명이 여태 붙잡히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점점 더 흉악해진 것을 알게 되었다. 구라카와 일가의 행복과 그의 운명까지 짓밟아버린 이인조 검은 복장을 한 강도는 젊은 구라카와 남작이 거금 이천 엔의 현상금을 걸고 눈물의 복수를 다짐했음에도 그 후 세 번이나 도쿄 교외를 휩쓸고 다녔고 경시청의 무능을 마음껏 조소했다. 그 후로는 그들의 소식은 들리지 않았었다. 하지만 요즘 멀리 교토 오사카 지방으로 장소를 옮긴 것 같았다. 한적한 주택가가 전문인 듯 이미 저택 두 채가 같은 복장을 한 이인조 강도가 침입해서 한 채에서는 후처가 교살되었다. 그리고 다른 한 채에서는 집을 지키던 남자의 이마가 잘려나갔다. 신문은 생각났다는 듯이 또다시 당국의 무능을 비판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일 년 전 K마을의 참극을 소환하고 그들의 흉포한 범행 방법을 칭찬하듯이 조목조목 기술하고 있었다. 무스다 노인은 신문 한 면의 반을 할애한 그 길고 긴 기사를 읽는 동안 이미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온몸이 내동댕이 쳐진 느낌을 받았다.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라고 외치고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으면서도 숨을 쉴 수 없는 고통을 참으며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이 읽고 있는 그에게 이래도, 이래도? 라고 억누르듯이 준열한 필치로 지금까지의 사건 기록을 되짚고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몇 건에 걸친 범죄에서는 단서가 전혀 없었고 신속한 도주를 했다는 점에서 일본 경찰의 능력을 월등히 뛰어넘었으며 그들을 비웃고 있다고 봐야 할 것이라고 적혀 있었다. 이렇게 잔인하고 대담한 범죄를 예방하지 못한 경찰 당국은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가? 라는 격앙된 논조로 끝을 맺고 있었다.
무스다 노인은 병자처럼 파랗게 질려서 사무실을 휘청거리며 나왔다. 사건이 벌어지고 조금 지난 어느 날 저녁, 가랑비가 내리는 가운데 남모르게 구라카와 저택 문 앞에서 진심으로 사죄를 했을 때와 마찬가지 기분이 들면서, 그리고 지금에 와서 같은 사죄를 아무리 되풀이해도 소용없었던 자신의 무능함을 느끼면서, 그 후로 무스다 노인은 신문을 읽으러 사무실에 가지 않게 되었다. 오륙회 읽다만 소설의 뒷이야기가 참을 수 없이 신경이 쓰였지만 그 사이 또다시 실려 있을지도 모르는 이인조 검은 복장을 한 강도의 기사를 떠올리자 망설일 수밖에 없었다. 그는 오늘도 신문을 읽고 싶은 마음을 꾹 누르면서 수의실에 앉아서 멍하니 화로를 쬐고 있었다. 날이 따뜻해져서 빨리 번식한 파리가 두세 마리 붕붕 날아다니고 있는 유리창을 바라보고 있었다. 문 앞 공터 저편에는 에스제약회사의 큰 콘크리트 벽이 우뚝 솟아 있었고 부랑자가 세 명 정도 벽에 기대어 있었다. 그곳은 볕이 잘 들었고 파출소에서도 멀어서 항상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는 부랑자가 있었다. 그들을 바라보던 그는 항상 자신과 비교하고는 덧없는 우월감을 느끼면서 마음만은 구원해 준 것처럼 한숨을 쉬었다. 오늘도 무스다 노인은 이러한 마음으로 아무 생각 없이 부랑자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는 동안 가운데 서 있던 한 부랑자가 묘한 손놀림으로 담배를 피우는 것을 보고 무스다 노인은 흐릿한 눈동자를 갑자기 굴리기 시작했다. 그리고는 서둘러 주머니에서 안경을 찾아 썼다. 이전부터 도수가 떨어진 철로 된 오래된 안경이 마침 수염이 덥수룩한 부랑자 있는 곳으로 초점이 맞아서 입술 부분이 잘 보였다. 그 부랑자는 자주 신문과 잡지에 나오는 외국의 거물 정치가처럼 의젓한 모습에 무게가 있는 눈빛을 한 수염이 난 남자였다. 어딘가 저쪽 길가에서 빼돌린 것 같은 가는 풀줄기를 구부러뜨리고 그 사이에 얇은 금종이 담배를 끼워서 무척이나 소중하다는 듯이 피우고 있었다. 무스다 노인은 기억이 떠올랐다. 마침 일 년 전에 순찰했던 몹시 추웠던 한밤중에 일어난 사건을, 자신이 밟아뭉갠 금종이 담배꽁초의 형태가, 그리고 죽은 구라카와 부인의 하얗고 아름다운 미소를.
무스다 노인은 저도 모르게 의자에서 허리를 들고 검은 목덜미에 훅을 다시 잠갔다. 그것은 뚱뚱한 그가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반복했던 출동할 때의 버릇이었다. 제모를 쓰고 제복을 입은 그가 수의실에서 나오는 것을 본 불황자 중 두 명은 자신을 내쫓을 거라 생각하고 도망치려고 하였다. 그러나 가운데 수염이 난 남자만은 계속해서 금종이 담배에 정신이 팔린 듯 한쪽 눈을 감고 입꼬리에 담배를 물고 뻑뻑 피우면서 보라색 연기를 즐기고 있었다. 무스다 노인은 일부러 생글생글 웃으면서 그 앞으로 다가갔다. 오늘 아침 직공장한테 받은 카메리아 봉투 속에서 세 개비를 꺼내서 손 위에 올렸다. 이러한 그의 태도를 보고 불황자들이 갑자기 모자에 손을 대고는 꾸벅꾸벅 인사를 했다. 무스다 노인은 일생일대의 명탐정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안심하라는 듯이 세 사람 앞에 서서 벽에 기대며 가능한 한 순사 말투를 쓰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말을 걸었다. 땅에 떨어진 금종이 담배를 가리키면서 이런 담배는 어디서 얻어오는 건가? 이거요? 수염이 난 남자는 찢어진 고무구두의 한쪽 발로 담배꽁초를 밟아 뭉개면서 대답했다. 이건 말이에요. 유흥가에서 주워온 거예요. 뭐 별장 마을이라면야 뭐 긴 것이 떨어져 있겠지만 저야 간 적은 없지요. 수염이 난 남자는 원래부터 불황자인 것 같았다. 그리고 그들은 빠른 말투를 사용했는데 계급을 무시한 특유의 불황자 말투였다. 순사 시절 거지를 조사한 경험이 있는 무스다 노인이 아니었다면 무슨 말을 하는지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무스다 노인은 뛰는 가슴을 멈출 수가 없었다. 저 너희 동료 중에 일부러 별장지로 궐련을 주우러 가는 자가 있나? 있죠. 물론 있어요. 어, 그런 놈들 막벌이꾼이 있죠. 요즘은 잠잠하지만. <laughs> 수염이 난 남자는 건강해 보이는 누런 치아를 드러내며 공장 위 푸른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무스다 노인은 억지로 생글생글한 미소를 지으려고 노력했지만 할 수가 없었다. 얼굴 근육이 굳어져서 우는 사람처럼 이상하게 되어버렸던 것을 의식했다.
저 막벌이라고 하면 도둑질도 하는 건가? 그럼요. 무슨 일이든지 다 하죠. 전문가에게 고용돼서 땅 보기 같은 것을 하면 십 일 정도 극락이지요. 뭐 잡혀보았자 유치장이니까. 그러면 개중에는 그걸로 출세한 자도 있겠지? 네, 가끔 있어요. 이 작년까지 같이 돈을 번 단슈 같은 놈은 시나가와의 유녀를 데리고 고베로 튀었으니까요. 응? 뭐라고? 고베로? 갑자기 무스다 노인의 목소리가 잠겼기 때문에 불황자들은 이상하다는 듯이 돌아보았다. 무스다 노인은 당황해서 얼굴을 어루만졌고 그때 자신의 볼이 땀에 촉촉하게 배어있는 것을 알았다. 그는 일부러 헛기침을 했다. 허, 엄청나게 출세한 모양이구만. 그렇죠. 그놈 원래부터 전문가였을지도 모른다고 모두 그렇게 말했습죠. 항상 일을 빼앗아 놓고선 인사 한마디 없이 사라져버려서 벌을 받을 겁니다. 곧 잡힐 게 분명해요. 어, 나쁜 놈이로구만, 단슈라는 놈은. 후네로쿠라는 놈이에요. 잡히면 경찰한테 반쯤 죽을 겁니다. 그쵸, 선생님? 뭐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지만 사람을 죽였다면 사형이겠지. 어휴, 질색입니다요. 위험한 일을 당하는 것보다 이쪽이 편하니까요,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근데 후네로쿠라라는 자는 이 사람을 죽이기라도 했나? 수염이 난 남자는 대답을 하지 않았다. 놀란 듯이 눈동자를 동그랗게 뜨고 무스다 노인의 얼굴을 보았고 이윽고 목을 움츠리며 눈을 꾹 감고 수염 사이로 긴 혀를 내밀었다. 라고 생각을 하자 순간적으로 이전 표정으로 돌아가 눈을 떴다. 그리고 비열한 웃음을 지었다. 그런 표정을 본 적이 없는 무스다 노인은 소름이 끼쳤다. 그러나 정신을 집중한 덕분에 그 표정의 의미만은 알 수 있었던 것 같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피가 솟구쳐 오르는 것을 느끼면서 수염난 남자의 웃는 얼굴을 구멍이 뚫어질 듯 응시했다. 그로부터 십 분도 지나지 않아 한 통의 시외 전화를 받은 경시청은 아연실색하며 극도의 긴장감이 감돌았다.
곧바로 형사를 제작소로 보내 아직 햇볕을 쬐고 있던 수염난 부랑자를 강제로 연행하는 동시에 무스다 노인을 소환해서 입회시키면서 엄중한 조사를 하는 한편 다른 형사를 보내서 시나가와의 색주가를 이잡듯이 조사해서 수염이 난 남자가 말한 인상의 남자와 작년 말쯤 낙적한 여자의 사진을 입수했다. 그리고 그날 밤 두 사람의 민환 형사와 수염을 밀고 변장을 한 부랑자는 여자의 사진을 들고 오사카로 급히 내려갔다. 그로부터 이 주일간 도쿄와 오사카 석간신문에는 이인조 강도가 붙잡혔다는 사실을 특집 기사로 실었다. 대부분의 교토와 오사카 지방의 신문은 범인의 소재가 의외의 곳에서 드러났다고 쓰고 있었다. 마치 짠 듯이 피해자의 집에는 에스에스식 경유 스토브가 있었다는 사실에서 혹시나 해서 교토와 오사카 지역의 난방기구점을 조사한 결과 도쿄부터 회송해온 사진 속 여자가 산노미야에서 경유 스토브 가게를 운영하는 것을 알아냈다. 그와 동시에 그 가게 주인과 고용된 남자가 범인이 틀림없다고 확신을 했다. 대낮에 그곳을 습격해서 한 번에 세 명을 전부 체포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당국의 위공이라고 적극적으로 칭찬했다. 이에 반해 도쿄신문은 약속대로 사건의 수훈자인 무스다 노인을 집중적으로 보도했다. 당당하게 사진을 넣어 게재했기 때문에 양쪽 신문을 모두 읽은 사람은 쓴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다. 경시청에서 호출된 무스다 전 순사는 총감 이하 각 계장, 신문사 기자 등의 입회 아래 구라카와 남작의 현상금 삼천엔을 받게 되었다. 하카마를 입은 그의 모습은 기력이 쇠한 탓에 걸을 힘도 없을 정도로 창백했다. 그래도 가까스로 버티면서 앞쪽으로 비틀거리며 남작의 감사 인사를 듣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실책을 범한 대가로 거금의 돈을 받게 된 괴로움을 말하고 싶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실룩셀룩 얼굴에 경련을 일으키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며 남작의 얼굴을 올려다볼 뿐이었다. 결국 감사의 말조차 하지 못하고 입술을 두세 번 깨물었을 뿐 불안한 모습으로 빙그르르 돌아서 오른쪽으로 나가려고 하자 총감이 그의 손으로 건네기로 한 금일봉을 집어들고 무스다 순사를 불러 세웠다. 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소리와 동시에 무스다 노인은 쿵 하고 엉덩방아를 찧고 기절해 버렸다.